자, 대망의 이천십육 년 새해를 여는 첫 번째 감동 대작이죠. 영화 오빠 생각은요, 한국전쟁 당시 실존했던 어린이 합창단을 모티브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전쟁터 한가운데서도, 한가운데서 시작된 작은 노래의 위대한 기적을 그린 작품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요, 위대한 기적을 부른 작은 노래 오빠생각 제작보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쟁, 항, 전쟁 한복판에서 총 대신 지휘봉을 든 군인 역할을 맡은 군인 한상열을 맡은 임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아성 씨
네, 안녕하세요. 어, 전쟁 중에 웃음을 잃지 않는 아이들의 선생님 박주미 역을 맡은 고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희준 씨.
네, 전 전쟁터에서 난민촌의 대장인 어, 갈고리 역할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임시완 씨 먼저, 영화로는 변호인 이후에 지금 삼 년 만에 스크린 컴백인데 군인 역할입니다. 음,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우리는 참 좋은데 본인은 어땠어요? 처음에 군인 역할.
군인 역할이요.
결정이 어렵진 않았나요?
어, 뭐 썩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처음 대본을 받고 보고 나서 어, 그 처음 느꼈던 그 순수함이 되게 이렇게 잔상에 많이 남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 영화는 해야 되겠다, 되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선택에 있어서 어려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시나리오를 보고 그 역할의 순수함이 계속 잔상에 남아서 선택을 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미생 이후에, 우리 장그래 이후에 많은 분들이 차기작은 어떤 작품일까 굉장히 기대를 하고, 예, 주목을 하고 그랬는데 선택을 했습니다. 오빠 생각을. 그 이유가 바로 역시 시나리오 때문인가요? 아니면?
시나리오 때문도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제가 이 영화를 대본을 보고 나서 아, 내가 너무 현실에 치여서 순수성을 잃고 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그 아이들 대본만 봐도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순수함, 그 순백함, 깨끗함 그런 거를 느낄 수 있어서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임시완 씨야말로 정말 그 순수함을 그대로 지키고 계시는 그런 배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척하는 거죠.
아, 예. 어, 그렇다면 연기를 정말 잘하는데요. 메소드 연기인데. 예. 고아성 씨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더 아름다워지셨어요.
반갑습니다.
원래도 예뻤지만
감사합니다.
예, 우리 아성 씨는 사실 지금 여기 계시는 임시완 씨와 희준 씨가 둘 다 오빠죠.
네.
예, 그야말로 촬영장에 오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촬영장이었는데 어땠어요? 이 두 오빠와 함께 호흡을 맞춘.
어, 너무 좋고 든든한 두 오빠랑 촬영할 수 있어서 촬영장에서 너무 행복했어요.
음, 촬영장에서 행복하고 오늘 그 사실 어떻게 보면 영화적 배경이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그때 오빠들을 보다가 오늘 정말 멋있게 차려입은 <laughs> 오빠들 보니까 느낌이 굉장히 다르죠.
네, 근데 우리 영화의 제목 오빠 생각이 이 두 오빠가 아니고요.
음.
어, 저희 아이들 중에 남매가 나와요.
음.
그래서 그, 어, 여동생이 오빠 생각을 하는 그런 건데, 어, 제가 차기작 오빠 생각이라고 하면은 어, 멜로야? 이러시는데, 어, 사실 그 유명한 노래 제목입니다.
음.
제목을 따온 것입니다.
예, 저도 아까 불렀던 그 노래인데요. 어, 이희준 씨, 이희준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좋은 소식 축하드리고, 아니 이천십육 년은 이희준 씨 해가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 새해 초부터 좋은 소식, 거기에 오빠생각 개봉, 그리고 또 다른 영화도 있고요.
네,
예, 우리 이희준 씨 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오빠생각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전쟁은 저희 나이 때는 전혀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일이고, 저도 대본 봤을 때 제일 자신이 없었던 부분은 이 전쟁의 상황을 내가 실감할 수 있을까?
경험하지 마. 예.
그걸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 제일 많이 했었는데, 어, 이런 영화를 하면서 또 많이 공부하게 되고 어, 이해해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우리 할머니는 어떻게 살았을까 상상도 해보고, 어, 전쟁 속에서 음, 막 죽음과 뭐 배신과 엄청난 일들이 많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결국 아이들의 노래가 어떤 영향을 미치고 또 어떤 감동을 주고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어, 좋은 영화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 영화가. 네.
네. 우리 이희준 씨는 지금 이희준 씨 뒤쪽으로 보이는, 어, 저 사진들을 봐서도 느끼지만 유독 굉장히 캐릭터가 눈에 들어옵니다. 굉장히 비주얼적으로 다른데요.
더럽, 더럽죠.
<laughs> 새로, 네. 아, 그 얘기를 또 그렇게 대놓고, 예, 예. 어, 어, 지금 새로운 스타일, 굉장히 어떻게 보면 변신인데, 갈고리 이 캐릭터 헤어부터 의상까지 본인의 아이디어인가요?
네, 제가 아이디어를 많이 제시를 했고 또 감독님도 흔쾌히 잘 받아주셔서. 네.
아니, 근데 저 사진만으로 봤을 때는 약간 유러피안 느낌이 나요.
그렇죠, 약간 예, 조셉 골든 레비트.
예.
<laughs> 네.
자, 다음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조셉 골든 레빗, 그리고 고아성 씨, 그리고 임시완 씨와 지금 함께 제작보고회 진행하고 있는데요. 과연 사실 험난한 전쟁 한가운데로 이 세 분을 예, 당장 그 시대로 몰고 갔던 감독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빠 생각을 연출하신 이한 감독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생각에서 연출을 맡은 이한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독님, 오빠 생각 어떤 영화입니까?
네. 어, 일단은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당시에 전쟁 고아들이 엄-, 한 십만 명 넘게 있었어요. 그때 그 작게 크게 어린이 합창단, 그리고 악기를 다루는 뭐 단이랄지 그런 것들이 작게 크게 굉장히 여러 개 있었는데 그 어린이 합창단을 모티브로 했고요. 어, 전쟁으로, 어, 많은, 어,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사람들이 노래를 통해서 상처를 치유하고 조금씩 성장해가는 이야기입니다. 예.
이 특별히 실화에 끌린 이유가 있을까요? 그 모티브로 하셨다고 했는데.
그 처음에 끌린 건 아무래도 그 합창단을 만든 분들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을 가엽게 여기고, 어, 그 합창단을 만든 그 사람들의 마음? 그 마음이 저를 좀 움직였던 것 같아요. 예.
우리 감독님은 전작들을 보면 완득이도 그렇고 우아한 거짓말도 그렇고 늘 작품의 중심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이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오빠 생각 중심에는 사람이 있고 전쟁 중이지만 또 다른 희망을 표현하고 싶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고아성 씨가 우아한 거짓말에 이어서 또 이한 감독님과 두 번째 작품인데 이번 작품을 선택하신 이유가 다름 아닌 감독님 때문이라고요?
네. 네, 전적으로 감독님 때문이었어요.
어.
제가 처음에, 어, 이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아직 아무것도 안 정해진 상태였거든요. 그리고, 어, 어린이 합창단이라는 소재고 또 한국전쟁 중이고, 근데 그냥 감독님이라는 이유로 선택을 했어요. 아, 우아한 거짓말 때 너무 좋은 기억이 있어서 언제든지 또 하고 싶었던 마음이었어요.
그만큼 믿음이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다음 작품도
네. 어, 감독님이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할 생각이에요.
아, 다음 다음 작품은
이
감사합니다.
제가 제가 하기로.
<laughs>
<laughs> 자, 지금 이한의 뮤즈가 예, 탄생하는 상황에 지금 우리 이희준 씨가 숟가락을 얹고 계신데요. 예.
근데 저 뭐 너무 정말 감독님만큼 따뜻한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정말 따, 따뜻해요.
아,
그 쫑파티를 하는데 영화 다 찍고 힘든 여름에 고생하고 큰 고깃집에서 이제 다 같이 스태프들과 고기를 먹는데 어 이제 배우들 하나씩 도착하는데 보통 감독님은 먼저 올라가서 제일 위에 앉아 계세요.
음. 네.
근데 그 추운 이제 막 밖에 좀 쌀쌀했는데 밖에 나와 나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왜 나와 계세요? 들어가시죠. 이제 식사하시죠 했는데 안 들어가시더라고요. 자, 잠깐만 나 이따가 들어간다고.
네.
그랬더니 아이들 아이들 하나하나 다 올 때까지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합창단. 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너무 앞으로도 계속 같이 작업하고 싶은 어, 네.
아, 영화 밖에서도 이런 감독님이 영화는 어떻겠습니까?
참, 네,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임시완 씨가 계속 가만히 있기가 지금 민망한 상황인데요. 뭐라고 마이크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분위기에서는?
아, 자, 이한 감독님은 정말 어, 하늘에서 내려주신 천사 같은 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렇게 아름다운 분을 뵌 적이 없고 어, 같이 작품을 하게 돼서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마, 마
매뉴얼 십칠 번대로 잘해주셨고요. 예, 이희준 씨 뭐라고요?
근데 마음이 따뜻해서 그런 우아한 거짓말이나 완득이나 이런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완득이나. 맞아요.
네.
지금요, 원래 이 감독님과 작품을 했을 때 느낌이 어땠냐 이런 건 질문에 없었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만들어낸 현장 얼마나 믿음이 있고 신뢰가 있고 따뜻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